친구가 없는 개똥벌레를 불러다오.
나는 개똥벌레. 친구가 없네. 저기 개똥 무덤이 내 집인걸. 가지 마라, 가지 마라, 가지 말아라. 친구 없다고 놀려고. 이 나쁜, 나쁜 자식아. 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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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버터가 진짜 맛있더라, 근데. 진짜 살찌는 맛인데, 버터를 입에 넣고 씹는다는 그 배덕감이 돌았더라, 진짜.
의식의 흐름 절찬이 상영 중.
절대로. 절찬이라는 이름도 괜찮은 것 같아.
이미 꿈속인가요 여기?
찬이라는 이름이 붙으면 뭔가 그럴듯해 보이지 않나? 사람 이름이. 절찬 상영 중인 거 알지. 근데 절찬이 상영 중 하니까 뭔가 박절찬이 약간 그런 느낌 같아서.
금니가 미안해.
이절찬이라는 이름을 가진 사람은 영어 이름이 절찬이네. <laughs> 아, 왜 웃기지? 아, 왜 터졌지? <laughs> 수면 내시경. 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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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 <laughs> 사건은 다가와, 아, 어, 에이. 끝말잇기. 끝말잇기 할까? 끝말잇기, 기, 기체, 채, 체육, 육, 육회, 회, 회식, 회식 졸래 싫어. 회식, 식수, 수, 수퍼노바.
그걸 혼자 하냐고. 수면 마취 끝나고 헛소리하는 사람 보는 것 같아요. 지금 전화.
1966 치즈?
뽀뽀이.
의미가 심장하군요. 의미가 심장하다고? 그럼 의미가 콩팥한 것도.
여기 나온 이번 주 로또 사러 간다.
A S M R.